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6장 14절부터 38절까지고요. 그동안 열심히 수고했던 성전 건축공사가 마무리되고 완공되는 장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6장 14절부터 22절입니다. 14절 솔로몬이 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15절 백향목 널판으로 전의 안벽 곧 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전 마루를 놓고 16. 또 전 뒤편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17. 내소 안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장이 40규빗이며 18절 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에 보이지 아니하며 19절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전 안에 내소를 예비하였는데 20. 그 내소의 속이 장이 20규빗이요 광이 20규빗이요 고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단에도 입혔더라. 21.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22. 온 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계획으로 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지은 겁니다. 크기나 모양이나 재료나 넓이나 어떤 것이라도 솔로몬이 제 마음대로 한 것이 없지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다 귀한 값비싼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는 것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언제나 우리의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됨을 볼 수 있습니다. 23절 내소 안에 감람목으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고가 각각 10규빗이다. 24. 한 그룹의 이 날개는 5규빗이요 저 날개도 5규빗이니 이 날개 끝으로부터 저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25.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한 척수 한 모양이요. 26. 이 그룹의 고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일반이라. 27절입니다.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패였는데 그 그룹의 날개는 이 벽에 닿았고 저 그룹의 날개는 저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28. 저가 금으로 그룹에 입혔더라. 그룹은 천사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의 모양을 성전 안에 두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모양입니다. 6장 29절부터 38절입니다. 글씨가 작아서 보시기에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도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29. 내외소 사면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30. 내외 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31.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목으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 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지 1이요. 32. 감람목으로 만든 그 두 문짝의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33절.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목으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지 1이며 34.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35절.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 맞게 하였고 36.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37. 제4년 15월에 여호와의 전 기초를 쌓았고 38절. 제11년 불월 곧 8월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전이 다 피력되었으니 솔로몬이 전을 건축한 동안이 7년이었더라. 이렇게 7년에 걸쳐서 아름답고 웅장하고 거룩한 성전을 완공하게 된 겁니다. 중요한 것은 38절에서 그 설계와 식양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대로 성전을 건축했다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고 7년 만에 완공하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의 기간을 7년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 그 설계와 식양대로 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보여주신 대로 성전을 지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진지하게 열심으로 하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우리는 매사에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경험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은 솔로몬이 7년 만에 성전 건축을 완공하는 장면, 특별히 성전 건축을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설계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설계와 식양대로 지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